안녕하세요. 민트샤샤의 샤샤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두티비의 다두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스들의 리아입니다.
아, 왜 자꾸 저만 공격하냐고!
자, 오늘은 저희, 자, 이거, 이거 일 인칭으로 하세요, 일 인칭.
찜질방을 할 거예요, 찜질방.
자, 찜질방을 가, 갈 거예요.
너네 나빴어!
리아님, 나와.
야, 여기 신발장이야, 야, 일로 와.
나오. 알아, 일단 나와. 언니 안 들어갔잖아. 자, 가자.
너네 다 싫어!
자, 자, 들어갑시다.
아, 씨.
자, 어, 나 왜 양동이 들고 있냐? 자,
일단 신발 벗어.
신발 벗어. 나 여기 첫 번째. 아, 나 두 번, 나 두 번째.
나 내가 첫째야.
나 여기. 나 여기 근데 어떻게 넣어?
아, 신발 벗어야지.
아! 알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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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대박.
내가 먹을 거 팔게.
아, 기다려봐. 미안해. 아, 나, 나, 네. 그래.
얘 일로 와봐. 이 층도 있어.
알아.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 간다.
아, 너 옷 벗고 있어. 네가 매, 매점.
나도 옷 벗어야 돼.
너는 뭐. 아, 같이 가.
나 여기.
이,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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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옷 벗는데 아니야.
들어와.
내가 옷 벗으면 죽어요.
이, 이 새끼야. 이, 들어와.
어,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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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빨리 와.
자, 가. 아.
아니, 아니, 들어오시라고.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야, 누가 매점할 거야?
내, 내가, 내가, 하, 일, 일단 직원 할게.
다, 다 와.
아, 일단 옷, 벗, 옷 벗고, 옷 벗고.
아, 언니.
안녕하세요.
야, 야, 옷 반납해, 일단. 옷 반납해.
어, 어, 아, 이, 이거 찜질복, 안에 찜질복인데?
옷 반납해. 그래야 내가 옷을 주지.
알았어.
잠깐만.
와!
아, 어디야?
아니, 매점 안에 들어오라고.
매점이 어딘데?
아, 여도 타, 여, 여타 여기 빨간색, 어?
여탕 빨간데.
아, 누구 남탕 들어왔네. <laughs> 야, 이 언니, 이 언니 왜 남탕 앞에 있어?
여기? 아, 아니야. <laughs>
아, 이 언니 왜 이래?
자, 여기. 줄게.
주세요.
여기요.
주세요.
상자에 넣으세요. 아니, 아니, 주세요. 그래, 샤워, 샤워 물품을 주지.
<laughs>
아, 저기요?
아, 옷 달라고!
아, 옷 달라.
언니!
아, 옷 달라고! 시켜.
아니, 옷 달라고!
대박! 왜 옷을 안 줘? 여기에다 넣을게. 리스샤프 있는데, 다. 리스.
어, 답답한 이 언니.
이 언니.
다행이다. 다행이다.
빨리 해, 빨리 나와. 안 나와?
아, 아, 왜 들어가?
들어가!
아, 나 나간다.
알았어.
자, 여기요. 자, 이, 이 정상분이, 정상분이 가져가세요.
아야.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우리 옷이야. 우리 옷이고 여기 안에 찜질복이잖아.
자, 이거 가져가세요. 이거 샴푸, 때밀이,
저는요? 오케이.
<laughs>
이거 린스.
어, 나 먹었어.
네.
언니가 먹었어?
자, 여기에다 오빠 옷 넣는 거예요.
아이, 오.
네.
여기 내 거, 어, 뭐야.
내 거, 내 거도 넣어. 네 손에 내 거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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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있다고!
아, 언니, 나 린스 하나만.
니스 그래.
아, 나, 나 꺼내야지.
저, 저,
<laughs> 이거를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은,
그럼 다 가져가자.
아, 상자에다 넣어. 여기에다 넣어, 여기.
나는 여기서 일단 거울 좀 보고, 랄랄라라.
언니? <laughs>
여기 뭐지? 야, 여기 뭐야, 똥 싸는 데야.
너 샴푸,
으아!
샴푸랑 때밀이 줘.
샴푸 오키바리.
오기 말이.
여기.
아, 여기서 씻는 건가 봐, 아니?
때밀이.
야, 우리 어디서 씻어? 야, 여기 씻는 데 없어. 그냥 똥 싸면 돼.
아니야, 이거 여기 씻는데요. 자, 빨리 씻자.
야, 씻는 데 없는데?
씻는데요. 잠깐만.
여기가?
응.
여기 탕 아니야? 여기서 그냥 씻어.
요, 어, 머리를 감아볼까?
야, 아, 이제, 아, 이제, 아, 아, 겨드랑이도 닦고, 어휴.
빠바바바바바바.
때밀, 야, 때밀어줄게, 때밀어.
내가 내, 내, 아, 아, 야,
야! 어, 어, 때밀이 설치했어.
<laughs> 언니, <laughs> 좀 마.
아, 언니 오라고.
알았어.
아이씨.
언니, 애지코딱에 들어가야지. 때 밀어줄게, 일로 와.
아, 때밀어. 어.
아, 빨리. 여기 앉아봐. 시프트 눌러.
<laughs> 내가 너 밀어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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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시프트 다 눌러봐. 언니! 막 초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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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고수야, 내가.
어, 나 그럼 두 번째 고수.
나 방,
때밀어줄게, 때밀어, 때밀어, 때밀어.
아, 잠깐만. 잠깐만!
다 때밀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나 나갈래.
나 나갈래.
이거 때밀어. 알았어, 안 할게. 나, 난 탕이 들어가야지.
아, 야, 다들 때 밀어주자. 그럼, 어.
야, 마사지 받는데, 어, 어, 마사지.
아, 잠깐만.
아,
언니, 언니, 일로 와봐. 언니, 언니, 내, 어, 아, 언니, 일로
응?
아, 때밀이 설치했다!
와봐.
나와.
어, 일로 와보라고.
아파.
아, 야, 야, 일단 일단 내가 샴푸로 할게.
다들 여기로
샴푸.
아, 아, 잠깐만, 의자에 다 앉아.
왔잖아!
야, 야, 그냥 야, 그냥 자기가 자기 밀어. 난 내가 민다.
자, 됐지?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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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다 했다. 샴푸로. 어.
뭐라?
아, 왜 나와?
아, 너네들이 말 안 들었잖아. 아, 다들 앉아서 때밀라고 했는데.
아, 그냥 좀 해. 난 때 잘 밀고 싶네. <laughs> 아, 근데 야,
학교, 학교.
아까
아, 야, 스킨 바꿔야 돼. 야, 스킨 바꿔.
새끼가.
나 스킨 있어. 나 스킨 있어.
나 스킨 없어.
찌롱. 누나 스킨이 뭐야, 스킨?
치킨이 뭐야, 치킨이.
치킨, 치킨. 치킨.
아, 왜 안 돼?
치킨이야, 치킨이야, 치킨.
<laughs> 치킨, 치킨 먹고 싶어.
어, 뭐.
아, 치킨, 치킨.
여.